그리고 할머니는 아직 이 일에 대해 모르십니다. 은연중에 안 좋은 일이 있는 건 눈치채셨을지는 모르지만 표면적으로는 제가 몸이 안 좋아져서 시골에서 요양하고 있는 거로 아세요. 그리고 3년 전 이곳에 내려왔을 때 그녀를 처음 만났던 거죠.
3년 전, 겨울, 그동안은 쾌청하다 갑자기 새벽부터 눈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이사하기에는 최악의 날씨. 모든것을 정리하고 간신히 마음을 추스린 가게주인은 새롭게 시작하려는 이 순간, 이거지 같은 타이밍에 다시 분노와 우울함을 느끼고 있었다. 눈이 많이 내리는 바람에 오늘 달기로 했던 간판도 못 달고 있는 상황이었다. 잠시 기다려 보기로 했지만 하늘에서 펑펑 내리는 눈을 보니 오늘 안에 그칠 것 같지가 않았다. 이사를 끝내고 혼자만 있는 집안에 있으면 우울할 것 같아서 아예 바쁘게 지내려고 가게 개업도 같은 날에 처리해 버리려고 했지만 급하게 일을 처리하려 해서 그런지 일은 꼬이기만 했다. 일단 본인의 이삿짐부터 서둘러 집으로 옮겼다. 집은 가게 바로 위에 2층으로 잡았었다. 시골이라 그런지 다행히 자신의 편의에 맞는 공간을 구할 수 있었다.
아이고, 오늘따라 갑자기 눈이 이렇게 내린대. 총각 괜찮혀? 오늘 날씨가 이래서 안 올 줄 알았는디.
3층에 사는 건물주 할머니께서 이삿짐을 옮기는 소리가 들리자 밖으로 나오셨다. 계약할 때 보니 할머니는 이곳에서 혼자 지내시는 것 같았다.
네, 괜찮아요. 눈도 많이 내리는데 나와 계시지 말고 얼른 들어가세요.
가게 주인은 바쁘게 짐을 나르면서 할머니에게 대답했다. 할머니는 가게 주인의 말에도 걱정이 되는지 우산을 쓰고 한참 동안을 차 옆에 서 계실 뿐이었다. 가게 주인은 신경이 쓰였지만 일단 본인의 일부터 바빴기에 서둘러 이삿짐을 옮겼다. 이삿짐을 다 옮겼을 때 눈이 녹은 물로 인해 엉망이 된 집안이 눈에 들어왔다.
하, 이거 다 치우려면 하루 가지고는 어림도 없겠네. 뭐 어차피 바쁘게 지내려고 했으니 차라리 잘 된 건가?
가게 주인은 내려가 이삿집 트럭을 돌려보냈다. 주위를 둘러보니 할머니는 들어가신 것 같았다. 그리고 집 안으로 들어와 한창 청소하고 있을 때 밖에서 식당에 필요한 기구들을 배송한 트럭 소리가 들려왔다. 가게 주인은 청소를 하다 말고 밖으로 나갔다. 밖으로 나가보니 좁은 길과 간판 트럭에 막혀 자재가 들어오지 못하고 있었다. 간판하러 온 사람들에게는 오늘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다고 일정을 미루고 돌려보낼 수밖에 없었다.
자금이 별로 없었기에 식탁, 의자, 냉장고 등은 중고를 쓸 수밖에 없었다. 그래도 나름대로 상태 좋은 걸로 사기 위해 신경을 쓰긴 했지만 여기저기 남아있는 흠집들은 어쩔 수 없었다. 정신없이 짐을 들이고 어느 정도 정리가 끝낸 가게를 바라보니 개업하는 가게라고 하기에는 약간 느껴지는 초라함을 지울 수가 없었다. 할머니와 처음 시작했던 가게와 겹쳐 보이면서 다시 한숨이 새어나왔다. 가게 주인은 착잡한 기분을 머금은 채로 그저 멍하니 서서 창문을 통해 하염없이 내리는 눈을 바라보고 있었다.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무사히 끝낼 수 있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잘 마무리하셨나 보네요.
가게로 어떤 젊은 여성이 들어오며 살갑게 말을 걸었다. 가게 주인은 잠시 생각에 잠겨 있다. 그 목소리에 정신을 차렸다.
아, 죄송합니다. 아직 개업 전이라서요.
아, 전 옆에 있는 슈퍼 주인이에요. 이사하시느라 고생하셨는데 이것 좀 드시라고요.
여성은 손에 든 음료수와 간식거리를 건네주며 말했다. 처음 보는 자신에게도 밝은 미소로 대하는 게 참 성격이 좋아 보였다. 가게 주인은 속으로 고마움을 느꼈지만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 때문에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약간은 무뚝뚝하게 맞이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신이 없어서 다음에 정식으로 인사를 드릴게요.
뭐 굳이 정식으로 인사하실 필요 있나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인사하며 지내면 되죠. 전 이서화라고 해요.
서화의 붙임성 있는 태도와 밝은 목소리에 빨리 보내려고 했던 가게 주인의 마음도 약간은 누그러지는 듯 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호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서화야, 이것 좀 계산해줘.
서로 통성명이 끝나자마자 슈퍼에서 손님으로 오신 아주머니가 그녀를 불렀다.
네, 잠시만요. 네, 저도 잘 부탁드려요, 이웃사촌님.
서화는 씩씩하게 대답하며 슈퍼로 돌아갔다. 호수는 그런 그녀의 힘찬 뒷모습을 보며 착잡했던 본인의 마음에 왠지 모를 위안을 얻는 느낌이었다.